여러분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아이티 혁신의 중심은 미국이다. 특히 실리콘밸리에서 모든 기술 혁신이 시작되고 다른 나라는 그저 뒤따라간다는 이야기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미국을 아이티 혁신의 선두주자이자 상징으로 떠올립니다. 실리콘밸리와 엠아이티 같은 세계적인 기관들이 워낙 유명하니까요. 물론 이 말이 완전히 틀렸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과 같은 기술들이 발전한 것도 사실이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 이게 세상의 전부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과연 아이티 혁신의 중심은 미국뿐일까요? 오늘은 그런 믿음을 굳게 갖고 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은 미국 엠아이티에서 아이티를 연구하며 가르치던 마이클 브라운 교수입니다. 미국이 아이티 혁신의 중심이라고 확신했던 그가 한국에서 경험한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마이클 브라운 교수는 엠아이티에서 수년간 연구와 강의를 이어온 인물로 아이티 산업의 최전선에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미국의 실리콘밸리를 전 세계 혁신의 심장으로 여겼고 미국만이 진정한 아이티 혁신을 이끌 수 있다고 굳게 믿었죠. 그는 종종 자신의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아이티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창의성입니다. 그리고 그 창의성은 미국에서만 발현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나라니까요. 실리콘밸리의 문화는 실패 속에서 혁신이 탄생하는 곳입니다. 다른 나라는 이 점에서 우리를 절대 따라잡을 수 없어요. 마이클 교수는 미국이 아이티 혁신의 중심이고 한국과 같은 나라들은 그저 기술을 빠르게 받아들이는 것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에게 한국은 혁신의 중심이 아닌 빠른 기술 소비자였죠. 그가 한국으로 출장을 가게 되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히려 그는 기대보다는 무관심에 가까웠죠. 한국에 가서 배울 게 뭐 있겠어? 우리가 그들에게 진짜 혁신이 무엇인지 보여줘야 할 거야. 동료 교수들과의 대화에서도 그는 한국에 대한 편견을 드러내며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한국이 아이티 강국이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실리콘밸리와 비교하면 아직 멀었지. 그들의 기술은 우리가 이미 몇 년 전에 개발한 것들일 뿐이야. 마이클 교수는 미국 아이티 산업의 절대적 우위를 믿고 있었고 아무도 그의 믿음을 쉽게 흔들지 못했죠. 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은 그의 모든 확신을 완전히 뒤엎게 만들었습니다. 마이클 브라운 교수가 서울에 도착한 첫 순간부터 충격은 시작되었습니다. 그가 예상했던 한국은 그저 기술을 받아들이는 나라였지만 인천국제공항에서 그가 마주한 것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스마트한 공항 시스템, 자동화된 출입국 심사, 그리고 무인 운영 시스템까지 모든 것이 놀라웠습니다. 특히 공항 내에서 제공되는 초고속 인터넷과 편리한 안내 시스템은 마이클이 전에 보았던 그 어떤 공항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첨단이었죠. 처음에는 그 자신을 이렇게 위로하려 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는 미국에서도 볼 수 있는 수준이야. 공항은 공항일 뿐 이걸로 한국의 기술 수준을 판단할 순 없어.
하지만 속으로는 자신이 한국을 너무 과소평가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공항에서의 경험은 그저 표면적인 것일 뿐이라 믿었지만 그의 편견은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죠. 공항에서 나온 마이클은 동료들이 추천해준 한국의 택시 호출 앱을 사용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이미 미국에서 다양한 택시 앱을 사용해봤지만 한국의 앱은 훨씬 더 직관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예상 소요 시간과 요금, 그리고 차량 정보까지 모두 깔끔하게 한눈에 확인할 수 있었죠. 택시에 올라타 서울 도심으로 향하는 길, 마이클은 창밖을 바라보며 한국의 첨단 아이티 기술이 일상 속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거리마다 디지털 광고판, 모든 것이 스마트폰으로 통제되는 편리함, 그리고 지하철에서도 끊기지 않는 초고속 인터넷은 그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미국에서도 아이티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지만 이렇게 일상 속에서 실시간으로 체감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야. 한국의 일상적인 풍경 속에 녹아든 아이티 기술이 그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앞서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마이클의 마음속에 있던 미국 우월주의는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마이클은 삼성 본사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는 삼성이 단순히 미국 기술을 모방하는 기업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지만 그가 마주한 삼성의 기술력은 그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특히 반도체와 스마트폰 분야에서 삼성이 이룬 성과는 그야말로 세계 최고 수준이었죠. 삼성 임원들은 그에게 삼성의 독자적인 기술 개발 과정과 성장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삼성은 미국의 기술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체적인 기술 혁신을 통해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고 있었습니다. 마이클은 그들의 설명을 들으면서 그동안 자신이 가졌던 생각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이건 우리가 했던 걸 단순히 모방한 게 아니야. 오히려 우리가 그들을 따라잡아야 할지도 몰라. 마이클은 삼성에서의 경험을 통해 한국이 단순히 기술을 빠르게 받아들이는 나라가 아니라 독창적인 기술력으로 세계를 이끌고 있는 나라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삼성 본사에서 받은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마이클은 엘지 연구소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엘지 역시 삼성을 따라가는 기업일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곳에서 만난 스마트홈 기술은 그의 예상을 완전히 깨부수었습니다. 엘지의 스마트홈 시스템은 단순히 가전제품을 스마트폰으로 제어하는 수준을 넘어 집 전체가 하나의 스마트 생명체처럼 학습하고 사용자의 생활을 최적화하는 기술이었죠. 사용자의 일정을 분석해 출근 시간에 맞춰 커피를 준비하고 퇴근 시간에는 집안 온도와 조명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기술은 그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진보된 개념이었습니다. 처음에 마이클은 내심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발전할 필요가 있을까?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엘지가 보여주는 실제 생활에서의 유용함과 정교한 기술에 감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엘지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며 더 나은 기술을 만들어가는 과정은 그가 미국에서 보던 혁신 정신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출장 일정의 마지막 날, 마이클은 한국창업지원센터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는 한국의 창업 환경에 큰 기대는 없었지만 그곳에서 마주한 젊은 창업가들은 그가 예상한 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센터는 젊은 창업가들로 가득 차 있었고 그들은 열정적으로 아이디어를 발전시키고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 속에는 자신감과 열정이 가득했죠. 마이클은 이들의 모습을 보며 자신도 모르게 귀를 기울였습니다. 센터의 한 관계자는 한국 정부가 아이티 산업을 어떻게 지원하고 있으며 스타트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어떻게 경쟁력을 키우고 있는지 설명했습니다. 마이클은 그 이야기를 들으며 한국이 얼마나 체계적이고 강력하게 스타트업을 지원하고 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출장이 끝날 무렵 마이클 브라운 교수는 한국에서 보고 듣고 경험한 모든 것을 되짚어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그동안 미국이 아이티 혁신의 중심이고 다른 나라는 그저 뒤따르는 존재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의 경험은 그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히 기술을 소비하는 나라가 아니라 그 자체로 혁신의 중심이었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세계를 선도하고 있으며 미국 역시 이들에게서 배울 점이 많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마이클 교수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미국만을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봐서는 안 된다. 한국에서 배운 교훈을 통해 우리도 새로운 도전에 나서야 한다. 여러분, 한국의 아이티 산업은 이제 세계적인 혁신의 리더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한국의 아이티 혁신이 어떻게 발전해 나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그로부터 배울 수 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또 다른 사연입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하버드 대학교의 한 학생인데요. 그가 대한민국에서 겪은 특별한 경험을 통해 한국 사회가 얼마나 독창적이고 배려심 깊은지 깨닫게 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한국만의 기술과 사회적 신뢰가 어떻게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버드 대학교 사회학과 삼 학년 앨리슨 클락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한국에서 겪은 잊지 못할 특별한 경험을 들려드리려고 해요. 모든 건 지난 학기 마지막 수업에서 시작됐죠. 덕헌 교수님은 여름방학 동안 진행될 해외 연구 프로그램의 목적지를 발표하면서 학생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어요. 모두들 이번 목적지가 어디일지 호기심 가득했죠. 그런데 교수님이 이번 여름 우리는 한국으로 간다 라고 하시는 순간 강의실은 순간적으로 조용해졌어요. 그 후 곧 술렁거리기 시작했죠. 제 옆자리에 앉은 친구 에밀리가 놀란 눈으로 물었어요. 한국이요? 김치랑 케이팝 말고 뭐가 더 있지? 저도 사실 그 순간 비슷한 생각을 했답니다. 왜 하필 한국이지? 라는 의문이 들었죠. 한국은 케이팝으로 유명하긴 하지만 우리가 연구할 만한 무언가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그때 덩컨 교수님이 미소를 지으시며 프로젝터를 켜셨어요. 교수님이 보여준 건 작은 로봇이었죠. 교수님은 이 로봇을 뉴욕, 파리, 도쿄, 베이징, 그리고 서울로 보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실험했다고 설명하셨어요. 이어서 보여준 영상은 충격적이었어요.
뉴욕에서는 로봇이 파손되고 파리에서는 사람들이 로봇을 괴롭히며 돈을 가져가는 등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졌죠. 도쿄에서는 사람들이 로봇을 그냥 무시했고 베이징에서는 로봇이 갑자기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등장한 서울에서의 실험 결과는 전혀 달랐어요. 서울에서 로봇은 사람들이 길을 양보해주고 편의점 직원이 로봇을 도와 결제를 완료하는 장면이었어요. 우리는 충격과 함께 감탄을 했습니다. 누군가 대박! 이라고 외쳤어요. 교수님은 계속 설명하셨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사회적 신뢰와 시민의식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연구해야 할 것은 바로 이것이죠. 그 순간 제 머릿속에 띵! 하고 무언가 울린 느낌이었어요. 이거다. 한국이 연구 대상으로 선택된 이유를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기술 그 자체보다도 그 기술을 받아들이는 사회의 태도와 신뢰 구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된 순간이었죠. 그렇게 우리의 한국행이 결정됐습니다. 드디어 우리는 연구를 위해 한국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우리는 한국의 발전된 기술과 따뜻한 시민의식을 몸소 느낄 수 있었죠. 우선 공항 곳곳에서 안내 로봇이 승객들을 돕고 있는 광경이 눈에 들어왔어요. 로봇이 승객들에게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유창하게 대화하며 길 안내를 해주고 있었죠. 에밀리와 저는 그 장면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와, 이건 정말 미래 같아. 에밀리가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죠. 이런 시스템이 벌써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다니 대단하네. 공항을 둘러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우리는 서울 시내로 가기 위해 공항철도를 타기로 했어요. 여기서도 우리는 한국의 놀라운 기술을 느꼈습니다. 무인 발권기를 통해 티켓을 구매하고 기차에 자동 연결되는 무료 와이파이는 너무도 편리했죠. 제 친구 제이슨이 흥분해서 말했어요. 와, 기차에서 무료 와이파이가 이렇게 빠를 수 있다고? 우리 하버드 도서관보다 더 빠른데? 우리는 기차에 앉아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을 감상하며 한국에 대한 첫인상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서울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기술적으로도 매우 발전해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가장 궁금했던 건 그 기술이 단순히 발전한 것만이 아니라 어떻게 시민들 일상에 스며들어 있는지였어요. 여기 모든 사람이 기술을 잘 받아들이는 것 같아. 그런데 나이 든 사람들도 그럴까? 에밀리가 물었어요. 우리 모두 그 질문에 공감하며 한국 사회의 세대 간 기술 격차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졌죠. 서울역에 도착했을 때 그 궁금증은 곧바로 풀리게 됐어요. 우리는 편의점에서 무인 계산대를 이용하는 한 할머니를 보게 되었거든요. 그 장면을 보고 우리는 모두 놀랐어요. 켄이 말했어요. 저 할머니도 무인 발권기를 사용하는 걸 보니 세대 간의 기술 격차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적은 것 같아. 우리는 경이로움 속에서 서울을 경험하면서 이번 연구가 단순한 기술 연구가 아니라 사람과 사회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한국의 무인 시스템이 기술적 편리함을 넘어서 사회적 신뢰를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은 매우 인상적이었죠. 서울에서 경험한 첫날부터 우리는 이 나라가 세대 간 기술 격차를 어떻게 해소해 나가고 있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됐어요. 무인 발권기를 사용하고 스마트폰으로 결제를 하는 어르신들의 모습을 보는 건 미국에서는 흔히 볼 수 없는 광경이었죠. 제 친구 켄이 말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나이 드신 분들이 무인 시스템을 사용하는 걸 상상하기 어려워. 그런데 여기서는 정말 자연스럽게 사용하시네. 이게 한국의 특별한 점인가? 에밀리도 동의했어요. 맞아. 내 부모님만 해도 스마트폰을 사용하는데 어려움을 느끼시는데 한국에서는 나이 드신 분들도 기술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잖아. 왜 그럴까? 그 질문에 우리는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세대 간의 기술 격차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적다는 사실은 매우 흥미로웠어요. 그리고 그 이유가 단순히 기술 교육만이 아니라는 것도 점차 깨닫게 됐죠. 그날 저녁 숙소에서 우리는 연구 주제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토론하기 시작했어요. 서울에서 본 무인 시스템, 대중교통의 편리함, 와이파이의 보편화 등은 모두 한국 사회의 사회적 신뢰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술이 발전한 것은 당연하지만 그 기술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태도나 사회 구조가 중요한 것 같아. 제가 말했어요. 한국은 기술과 시민 간의 신뢰가 그 바탕에 깔려 있는 것 같아. 켄이 그 말에 동의하며 덧붙였어요. 맞아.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무인 시스템 도입이 힘든 이유가 기술 자체가 아니라 그 기술을 사람들이 신뢰하지 못해서야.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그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 우리는 점점 더 한국 사회의 신뢰 기반에 대해 궁금해졌고 그것을 연구 주제의 중요한 요소로 삼기로 했어요. 며칠 후 우리는 서울의 경복궁을 방문하게 되었어요. 한국의 전통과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장소라는 점에서 우리 모두가 기대가 컸죠. 특히 한국의 전통 의상인 한복을 입어보는 경험은 특별했어요. 에밀리가 한복을 입고 거울을 보며 말했어요. 와, 정말 아름다워. 이렇게 직접 입어보니 한국의 전통 의상에 담긴 미학이 느껴져. 저 역시 한복을 입고 궁궐을 거닐며 그 우아함에 빠져들었어요. 한복은 정말 매력적이고 그 안에 담긴 역사가 고스란히 느껴졌죠. 그때 중국에서 온 우리 팀원 리나가 불쑥 말했어요. 사실 한복은 중국의 전통 의상인 한푸에서 유래한 거야. 한국은 우리 의상을 그대로 가져다 쓴 거지. 그 말에 우리는 모두 당황했어요. 저는 한복이 한국 고유의 전통 의상이라고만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혼란스러웠죠. 정말 그런 걸까? 하는 의문이 들었어요. 그때 우리 가이드였던 동준 씨가 차분하게 설명을 시작했어요. 맞아요. 한푸와 한복은 비슷한 점이 있지만 각자 독립적인 발전 과정을 거쳤어요. 한복은 조선시대 이후 한국 고유의 스타일로 발전해왔고 저고리나 치마의 길이, 소매의 형태는 한국만의 특징이에요. 동준 씨의 설명에 우리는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는 아주 차분하면서도 정확하게 역사를 설명해줬어요. 한국의 전통 의상이 중국의 영향을 받았을지언정 한복만의 독특한 아름다움과 역사적 가치가 고유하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됐죠.
그러나 예상치 못한 사건은 그 후에 벌어졌어요. 경복궁을 둘러보던 중 우리는 일본인 관광객 무리와 마주쳤는데 그중 한 남성이 한국 전통 건축을 평가하며 무례한 발언을 했어요. 이게 뭐가 대단하다는 거야? 일본 궁전이 훨씬 더 멋있지. 그 말에 우리 팀원들 모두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죠. 특히 팀의 일본인 유학생 켄은 갑자기 말이 없어졌어요. 그러다 그 일본인 남성이 뒤로 물러나다가 실수로 저를 세게 밀치게 된 거예요. 저는 그만 균형을 잃고 넘어져 발목을 다치고 말았죠. 아야. 제가 소리치며 고통을 호소했어요. 예상치 못한 사고에 우리 팀은 모두 당황했어요. 그런데 그때 가이드였던 동준 씨가 재빠르게 저에게 달려왔어요. 앨리슨, 괜찮으세요? 그는 제 발목을 살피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아, 발목이 너무 아파요. 저는 고통을 참으며 말했어요. 그는 망설임 없이 저를 번쩍 들어 올렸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 이러면 더 다치실 것 같아요. 병원에 빨리 가야 할 것 같아요. 동준 씨는 저를 들고 곧바로 택시를 잡아 병원으로 데려갔어요. 병원으로 가는 동안 동준 씨는 제 발목을 조심스럽게 살피며 계속 상태를 확인했어요. 그의 따뜻한 손길에 조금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병원에 도착한 후 그는 의료진과 빠르게 대화를 나누며 저를 도와주었고 진찰을 받게 했어요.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고 단순한 염좌로 몇 주간만 쉬면 괜찮을 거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치료가 끝난 후 동준 씨는 저를 다시 호텔로 데려다 주었어요. 그는 계속해서 저를 챙기며 내일 아침에 다시 와서 상태를 확인해 드릴게요. 괜찮으시죠? 라고 물었죠. 저는 그의 배려에 너무 감사했어요. 정말 고마워요, 동준 씨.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시다니. 동준 씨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절대 미안해하실 필요 없어요. 친구가 다쳤는데 도와주는 건 당연한 일이죠. 그날 밤 저는 동준 씨의 따뜻한 배려 덕분에 한국에서의 경험이 단순한 연구를 넘어 사람 간의 신뢰와 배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동준 씨가 다시 찾아와 저를 공항으로 배웅해줬어요. 그가 마지막으로 제게 작은 한복 모양의 열쇠고리를 건네주며 말했어요. 앨리슨, 이걸 보면서 한국에서의 추억을 잊지 않길 바라요. 저는 그 열쇠고리를 받아들며 미소를 지었어요. 이번 한국에서의 연구는 그저 학문적인 성과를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한국에서의 경험은 사람 간의 신뢰와 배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준 소중한 시간이었죠. 특히 동준 씨와의 인연은 이 모든 것들을 상징해주는 소중한 기억이 되었어요. 한국은 단순히 기술적 발전만이 아니라 그 기술이 어떻게 사람들 사이에서 신뢰와 따뜻한 배려 속에서 작동하는지를 보여준 나라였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만난 사람들은 모두 소중한 인연으로 남게 되었죠. 이번 한국에서의 연구는 단순한 기술 연구가 아니었어요. 그 속에서 사람과 사람 간의 신뢰와 배려가 어떻게 기술과 융합되는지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 모든 요소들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나라였어요.
동준 씨와의 특별한 인연은 저에게 한국을 더욱 특별하게 기억하게 만들었어요. 이번 연구는 단순한 학문적인 성과를 넘어서 삶을 바꿔놓을 만한 경험이 되었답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한국에서 저처럼 특별한 사람을 만나고 한국의 따뜻한 신뢰와 배려를 경험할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통해 대한민국이 단순히 기술을 소비하는 나라가 아닌 세계적인 혁신의 리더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셨나요? 우리나라는 삼성, 엘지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세계를 선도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수많은 스타트업과 젊은 혁신가들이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아이티 강국을 넘어 기술 혁신의 중심지로 세계 무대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오지, 인공지능, 반도체 등 첨단 기술에서의 성과는 물론 일상 속 스마트 기술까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기술들 속에는 대한민국의 창의성과 끊임없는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이 세계의 주목을 받으며 기술 혁신을 이끌어가는 모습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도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발전을 함께 응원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파이팅!